안녕하세요. 김해에서 조그만 칵테일바를 구 년째 운영 중인 태용티비 사십 대 바텐더입니다. 사십 대 바텐더라는 부제를 붙인 이유는 저희 이십 대 바텐더인 편집과 촬영을 담당하고 있는 바텐더 팔 년차인 이피디와 구분하기 위해서 그렇게 소제목을 붙였습니다. 이피디는 촬영 중간중간 목소리나 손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이피디가 저보다 요리를 아주 조금 더 잘하기 때문에 이피디가 요리하는 모습이 아닌 손이나 목소리가 나올 겁니다. 어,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이천이 년도부터 바텐더를 시작을 했습니다. 바텐더를, 바텐더를 하면서 느꼈던 것 중 하나가 손님들이 의외로 칵테일이나 술, 요리 쪽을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다면 술이나 칵테일 아니면 요리를 조금 더 쉽게 설명하지 않을까 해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저희 채널의 컨텐츠는 칵테일, 그리고 술, 그리고 그에 어울리는 요리를 다루게 될 건데요. 굳이 이 컨텐츠가 아니더라도 술에 관련돼 있는 모든 것들을 한번 다 다뤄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미 이 영상 이전에 한 두 편 정도가 올라갔죠. 보기 힘드셨죠? 저 역시 사진 찍는 것 자체를 정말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, 이피디 역시 촬영이나 편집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. 이미 다섯 번의 촬영을 했는데요. 아직도 여전히 카메라를 보고 말하는 게 되게 부끄럽고 좀 적응이 안 되는 상황이고요. 이피디 역시 본업이 바텐더임에도 불구하고 본인 일 이외에 시간을 아껴가면서 영상 편집이나 촬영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. 두 사람 다 조금씩 좋아지겠죠? 앞으로 점점 더 발전하는, 더 노력하는 태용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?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